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올립니다. 사실 중간에 몇 번 찍었다가 바빠서 못 올렸습니다. 올해 벌이 잘 안 크고 있습니다. 저희만 그런 게 아니라 뭐 다른 데도 벌이 잘 안 불어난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유는 다 다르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벌 깨울 때 습기가 일, 이월 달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습기가 너무 많았고 그리고 진드기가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월 중순부터 해서 삼월 초까지 굉장히 많이 기는벌이 생겼고, 그때는 뭐 약 처리를 하기도 힘들고 저희는 또 농약 같은 건 안 쓰니까 날씨가 따뜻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개미산을 삼월 중순부터 삼월 초부터 시작했는데 엄청나게 많이 진드기가 쏟아져 나오듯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벌들도 약해지고, 그게 거의 한 달 이상, 한 달에서 한 달, 한 달, 아무튼 한 달 조금 넘게 이렇게 하면서 개미산을 하면서 벌들이 떨어져 나오고 안 좋은 벌들 다 죽고, 이제, 이제 거의, 거의 다는 아니지만 이제는 거의 많이 괜찮아지긴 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너무 많은 벌들이 희생되면서 올해 계획했던 개상수의 절반의 절반도 못 올리고 일부만 한 삼사십 통만 개상 올려서 이제 첫 번째 봉장에 있고, 여기는 그 거기서 삼월 중순에 나머지 그러니까 개상 올리고 나머지 벌들은 전부 다 봉판을 다 빼서 그냥 아예 처음부터 그냥 새로 키우고 있습니다. 그 봉판에 아무래도 진드기가 많기 때문에 원래 봄벌 깨울 때 뽑아야 되는데 그냥 그걸 안 하고 했더니 그렇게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여튼 저튼 그래서 벌들 상태가 좋지 않고 벌이 또 약하니까 잘 불어나지도 않고, 올해 분봉을 좀 많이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분봉을 많이 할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뭐 개상 올린 데는 꿀이 그래도 좀 들어오긴 했는데 개상 숫자 자체가 적어서 뭐 꿀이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네요. 또 뭐 하여튼 그래서 지금 여기는 개상이 없기 때문에 그냥 키우는 벌들 있고, 그래서 그냥 약간 봉지 사양을 조금 했고, 왜냐면 꽃이 펴서 꿀이 들어오는데 벌들이 워낙 숫자가 적다 보니까 나가서 꿀을 물어올 벌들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벌들이 더 안 크는 것 같다 해서 그 사양을 좀 했습니다. 거기에 프로폴리스랑 매실 엑기스랑 유산균이랑 이런 거 좀 타서 다 이제 한 번씩 먹였고, 오늘은 개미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개미산 할 때는 당연히 이거 방독면, 방독면 꼭 하셔야 됩니다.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개미산은 굉장히 독하기 때문에, 강산이기 때문에 꼭 하셔야 되고, 이렇게 장갑도, 장갑도 꼭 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저희는 이렇게 펌프로 합니다. 펌프. 펌프로 펌핑을 뻥뻥뻥뻥 이렇게 하면 개미산이 당연히 나오는데, 이게 한 저희는 보통 단상에 이십에서 삼십 씨씨를 하는데 한 일곱 번 정도 하면 이십 씨씨 조금 넘습니다. 뭐 약간씩 컨디션 따라 다르긴 한데 또 그래서 보통 일곱 번에서 아홉 번, 열 번까지 최대 벌 상태에 따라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미산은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사이가 되도록 해야 되는데, 정확하게는 사실 요즘은 안 재고 예전에는 쟀었는데 대충 물 일 대 개미산 이, 개미산 이에서 삼 정도 하면 육십오에서 한 칠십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거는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저는, 저는 그 배율로 거의 합니다. 원액은 절대 쓰지 않고 또 너무 약하게도 하지는 않습니다. 대신 벌 이거 할 때 날씨에 따라서 양을 조금 조절하고 무조건 날씨가 좋은 날에 오전에 합니다. 벌들에게 딱히 개미산 해가 있었던 적은 거의 없고 없어서 그냥 하고 있고, 이렇게 하면 확실히 진드기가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일 만큼 많이 떨어집니다. 진드기가 많이 있으면. 지금은 거의 진드기가 많이 잡혀가지고 없긴 한데 혹시나 몰라서 그냥 좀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진드기를 꼭 제대로 잡아서 내년에는 올해 같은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